조미남님, 김소월 길, 네, 낭송하시는 거, 네, 기대해 보겠습니다.
길, 김소월. 어제도 하룻밤 나그네 집에 가마귀 가와 가와 울며 세웠소. 오늘은 또 어디로 갈까? 산으로 올라갈까? 들로 갈까? 오라는 데 없어. 나는 못 가오. 말마소 내 집도 정주 각산 차 가고 배 가는 곳이라오. 여보소, 공중에 저 기러기, 공중에 저 기러기 길 있어 잘 가는가? 여보소, 공중에 저 기러기 열십자 복판에 내가 섰소. 갈래 갈래 갈린 길, 길이라도 내게 바위 갈 곳 하나 없소.
네, 김소월 길.